역세권, 학세권, 숲세권, 문촌마을 17단지 43평형 현시세 매매가 정리 해 드리겠습니다. 뛰어난 입지 및 편의시설, 3호선 주엽역 300m 거리 역세권이며 자차 이용 시 킨텍스IC 근접 GTX 킨텍스역과는 950m, 현대백화점, 홈플러스, 롯데마트, 이마트, 트레이더스 등 대형 쇼핑시설이 도보 거리에 호수공원과 단지 내 수목 관리가 잘 되어 있어 저층에서도 공원 뷰를 즐길 수 있습니다. 교육 환경은 한수초등학교, 한수중학교도 단지 바로 앞에 있어 학군이 우수한 편입니다. 주거 환경, 엘리베이터 교체 등 단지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어 쾌적한 편입니다. 일조량이 좋고 바람이 잘 통해 난방 및 냉방비 절감에 도움이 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문촌마을 17단지 43평형은 편리한 교통, 풍부한 편의시설, 우수한 학군, 그리고 미래 재건축 기대감 등 여러 강력한 장점을 가지고 있어 실거주 목적으로는 매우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